I will escape from fishbowl. 이곳이 나의 바다는 아닐 텐데. I will escape from fishbowl. 이것이 나의 전부는 아닐 텐데.
좀바라!
이름은 고현정, 삼십구 세. 현재 경기도 의왕시에서 쌍둥이 두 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직업은 중학교 선생, 남편은 없습니다.
이름을 바꾸고 살고 있었군. 그래서 그렇게 찾기 힘들었던 거야. 수고했어요. 고현주, 이제서야 널 찾게 됐군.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 힘들고 긴 시간을 보낸 거지? 이십 년 만인가?
다, 당신은 누구세요?
아, 이거 너무한데? 나라고 김영욱. 이십 년 전 네 남자친구였던. 아무리 내가 멋있게 변했어도 이름까지 기억 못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아, 그, 저, 음... 김형욱. 그래, 기억났다.
이제 기억이 나나 보네. 내가 너한테 그 정도밖에 안 됐던 남자였었나? <clears throat> 그나저나 연주 너는 하나도 안 변했어. 아니, 오히려 더 예뻐졌다고나 할까. 애 둘을 낳은 사람으로 도저히 보이지 않는군. 마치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야.
저, 김형욱 씨? 뭐 좀 물어봐도 될까요?
아니, 그 전에 내가 먼저 묻고 싶은 게 있어. 왜 날 떠났지?
오, 예, 퇴근 칼퇴! <laughs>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정우 아버님, 저 고현정입니다.
아, 네, 연정씨. 지금 바로 퇴근입니다. 제가 바로 학교 앞으로 모시러 가겠습니다.
아, 저 죄송한데요. 오늘 갑자기 일이 생겨서 뵙기 힘들어져서요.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 아, 예, 예, 뭐, <laughs> 어쩔 수 없죠.
아, 예, 예. 그럼 제가 꼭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
아, 저 또라이, 저 진짜.
저, 정대리, 김 부장님 왜 저래?
아, 모르겠어요. 오늘 하루 종일 이상해요.
아, 퇴근 어떡하지? 정대리가 한번 물어봐봐.
아, 무서워요. 어떻게 물어봐요?
나도 무서워.
아, 맞다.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메뚜기 떼들 먹었으면 좀 채워놓던가. 간단하게 우동이나 사 먹고 와야겠다. 네, 아버지. 아, 그렇군요. 취소됐어요. 네, 그럼 환불할게요. 예.
어, 열받아, 어, 열받아! 아, 담배 땡겨. 아, 짜증나. 아이씨, 라이터는 또 어디 간 거야, 진짜.
어, 어, 안녕.
어, 너, 너는...
어, 어, 이, 이 옆집 사는 마두락이라고 해. 어, 어, 어.
아, 고마워. 마침 라이터 없었는데 다행이다.
저기, 혹시 저녁에 시간 되면은 영화 좋은 거 있는데 같이 볼래?
응? 영화?
오늘 저녁 건데 같이 보기로 한 친구가 못 온다고 해서 <laughs> 아깝잖아.
그럼 다른 친구랑 보면 되지. 내가 왜 너랑 영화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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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러니까 영화를 같이 보고 싶다 그거지?
응, 응.
아, 그, 그래. 뭐 나도 영화 보고 싶었는데 잘 됐다. 같이 가지 뭐.
어서 오이소.
안녕하세요. 저 우동 하나 말아주세요.
예, 예, 금방 됩니다. 그 앉아서 기다리소.
어머, 정우 안녕?
어, 소희, 아, 아니, 소윤이구나. 초저녁인데 벌써 얼마나 마신 거야. 대단하다.
<laughs> 아니야, 딱 한 잔밖에 안 마셨어. <laughs>
어라, 이봐요. 괜찮아요?
걔 아마 못 일어날걸. 나한테 술 먹이고 어떻게 해보려다가 지가 골로 갔거든. <laughs>
저 아줌마, 우동 이쪽으로 주세요. 이거 치워주시고.
이모, 여기 두꺼비 하나 추가요.
야, 그만 마셔. 이미 충분히 마셨어.
어머, 내 몸 생각해주는 거야? 너 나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 아니 뭐. 요즘 매일 술만 먹길래. 사실 내 자취방에 자꾸 쳐들어와서 난감하긴 하지.
그래? 그러면 네가 좀 같이 마셔주면 되겠네. 내가 좀 덜 마시게. <laughs>
아니, 나는 술은 좀.
그래? 그럼 뭐 내가 다 마셔버리지 뭐.
아니, 저기, 잠깐, 저기. 그럼 내가 좀 도와줄 테니까 지금 시킨 거 이거 한 병만 먹고 일어서자. 알았지?
어, 감동 감동. 오케이 오케이. 이것까지만 먹고 콜.
아휴, 연정 선생님이 많이 힘드시겠다.
자, 여기 팝콘이랑 음료수. 어허,
아, 고마워. 내가 사야 되는데 오늘 내가 빈털터리가 돼서 말이야. 다음에는 내가 맛있는 거 쏠게.
어허, 내가 고맙지. 같이 영화 보러 와줘서 고마워. 어허.
그 삐죽머리 새끼 때문에 하루 완전 망칠 뻔했는데. 영화 보면서 스트레스나 좀 풀어야겠다. 그래도 마두락인가 하는 이 녀석은 꽤 괜찮은 녀석인걸? 그런데 영화 장르가 뭐야?
아, 그 뭐시냐, 그 젊은 사람들이 보는 멜로 영화라고 하더라고.
어, 정말? 나 멜로 영화 좋아하는데. 제목이 뭐지?
아, 제 제목 그, 그 뭐였더라? 그 하여튼 젊은 사람들 보는 건데 그, 그.
학교에서 이야기할 만한 것이 아니라서 밖으로 나오자고 했네요.
그래, 이게 낫네.
사실 김영옥 씨를 그때 떠난 이유는 아마도 두려워서겠죠. 열아홉 살의 아이가 생겨버렸고 분명히 김영옥 씨가 알았다면 어떻게든 지우려고 했을 겁니다.
아, 그, 그건...
김영옥 씨의 예상 답안에는 분명히 우리가 김영옥 씨의 그 대단한 집안의 돈을 노리고 잠적했다가 나중에 나타나 그 재산을 탐낼 거라 생각하시는 것도 무리는 아닐 것 같네요.
아, 자, 자, 잠깐만. 그게 아니고...
지금 이 자리에서 혈서라도 써드리죠.
공증 받으셔도 됩니다. 우리는 지금 잘 살고 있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김영옥 씨는 그냥 생물학적인 정자 기증자일 뿐 그 어떤 책임과 의무, 역할도 없을 겁니다.
아, 정자 기증자? 서운한걸?
네?
내가 알던 연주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해주었던 소녀였는데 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니 정말 안타깝군.
저는 그냥 이대로 서로 모른 채 살아가는 것에 만족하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 차라리 몰랐으면 좋았을 뻔했어. 그랬다면 이렇게 만날 일도 없었겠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는군요. 그냥 열아홉 살 때 잠시 사귀었던 소녀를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와서 찾을 생각을 했다는 것을 말이죠. 이게 제가 묻고 싶은 점입니다.
아, 서, 설마 모르고 있었... 아, 아 몰랐으니 묻겠, 묻겠지만 말이야. 저, 저기...
네? 무슨 말씀인지.
사실은 연주씨, 아, 아니 아니. 우리 딸아이 둘이 나를 찾아왔었어. 오 년 전에.
네? 뭐, 뭐라고요? 우리 소희랑 소연이가 김영옥 씨를 찾아갔었다고요?
아, 정우야, 이 차, 이 차 가자니까. 응, 그러지 말고 같이 가자.
아, 알았어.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들어가고 다음에 먹자, 다음에.
에이, 그럼 약속. 다음에 나랑 꼭 술 먹자. 알았지? 야, 구소연! 얘 봐, 얘 봐. 언제부터 마셨길래 아홉 시도 안 됐는데 고주 망태냐? 어? 네가 아주 요즘에 막 나가는구나? 어머, 언니한테 너무해. 정우야, 쟤 좀 혼내줘.
아, <laughs> 빨리 들어가서 쉬어.
<laughs> 정우야,
어?
너는 아빠가 있어서 좋겠다. <laughs> 이년이 술만 처먹으면 헛소리라고 앉아있어. 야, 이리 와. 빨리 들어가!
나야말로 너희가 부럽다. 엄마가 있어서.
뭐, 간단하네. 어?
어?
정훈의 아빠랑 우리 엄마랑 결혼하면 되겠네. 그럼 엄마 아빠 생기는 거 아니야, 그치? 에이, 우리 동생 농담도.
<laughs> 아, 그, 그럼 안녕.
왜? 좋잖아. 안 그래? 두 사람 서로 전혀 아깝지 않아. 절대로 안 돼.
절대로 안 돼.
어림없는 소리.
어림없는 소리. 어? 아이고, 깜짝이야! 뭐야, 마두락이잖아. 야, 불이라도 켜고 있지. 깜짝 놀랐잖아.
멜로 영화라며.
뭐?
멜로 영화라며!
두 아이가 찾아왔었어. 당시 좀 내가 좋은 모습을 못 보여서 말이야.
아저씨가 김영욱 씨죠? 우리는 고현정 씨 쌍둥이 딸인데요.
뭐? 누구?
이거 유전자 감식 한번 해보세요. 아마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뭐? 이 꼬맹이들이 뭐라고 하는 거야? 야! 뭐야 얘네들!
가자, 소희야.
이상한 애들이라고 생각했어. 기억나는 건 그 싸늘한 눈빛. 분명 나를 경멸했겠지. 나중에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그 머리카락을 겨우 찾아 유전자 감식을 해봤어. 내 자식이더군.
그때부터였구나. 소희가 엇나가고 소연이가 싸늘해진 게.
그래, 어쩌면 난 매일 저녁이 되길 기다리겠지. 그럼 너의 모습을 난 그릴 수 있으니 쓸쓸한 밤하늘에 홀로 서 있는 외로운 저 달을 닮은 너, 차가운 밤 공기에 문득 스쳐가는 따스한 기억을 담은 너, 이젠 말할게. 너의 품을 알기에 난 너무나 상처가 많은 걸. 그런 너에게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난 그저 가슴에 품고 널 그리며 살아갈게.